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화성을 국회의원 이원욱 인사드리겠습니다. 재단법인 문화유산회복재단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문화의병들은 해외 약탈 문화재를 되찾아오기 위해 참으로 많은 노력들을 기울여 왔습니다. 이번에 재단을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한 걸음 한 걸음 참으로 힘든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길이 빛날 모습이었습니다. 문화의병님들 힘내십시오. 저 이원욱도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문화유산 회복재단의 출범을 남극 세종기지에서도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긴 독일 바덴바덴이고 저는 정지희라고 합니다. 문화재 환수재단의 성대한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의 모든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문화재는 역사적 맥락이 있는 바로 그 장소에서 가치와 의미가 더 빛난다는 말 깊이 공감하는 바이며 지구 곳곳에 있는 문화의병들의 활동도 역시 기대합니다.
문화유산회복재단 출범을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힘있고 번창하는 재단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하버드 케네디 스쿨 공공정책 석사과정에 재학 중인 김정현입니다. 우선 문화유산회복재단의 공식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의 소중한 문화재를 지키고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대한민국 역사의 회복과 치유 그리고 번영에 우리 문화유산회복재단이 언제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모스크바에서 대학생 연구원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경기도의원 조광명입니다. 문화유산회복재단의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억의 힘, 문화강국의 꿈, 우리 모두 함께 올 한 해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 유성구갑 국회의원 조승래입니다. 먼저 문화유산 회복재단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문화유산은 우리 민족의 역사와 얼이 담긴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계속된 외세의 침탈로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들은 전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으며 그 정확한 규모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국가에서도 우리의 문화유산을 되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지만 국가 대 국가로 문화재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문에 국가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적극적인 역할과 공조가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출범하는 문화유산회복재단은 커다란 의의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문화유산회복재단 화이팅!
문화유산 회복재단 출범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유산회복국제재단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성공형의 문화유산 회복재단 출범 후 미얀마에서도 저희가 응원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오빠 파이팅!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교육학 석사과정 중인 장재영입니다. 오늘 문화유산회복재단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란 없다라는 말처럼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깃들어 있는 문화유산에도 저희 청년들이 더욱더 관심을 갖고 문화유산의 환수와 또 회복에 있어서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50대 총학생회장 김정도입니다. 이번 문화유산 회복재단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반출된 문화재의 반환 또는 환수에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기억의 힘, 문화강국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문화유산회복재단 출범을 축하합니다. 채환이도 응원합니다. 화이팅!
문화유산회복재단 출범을 축하합니다. 채연이도 응원해요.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서울 도봉을구 출신 서울시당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선동 의원입니다. 만시지탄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의 것을 우리 후손들이 다시 되찾아오는 이 역사적인 일, 이제 제대로 시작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뿌듯합니다. 하루빨리 이것을 되찾아와서 우리의 조상의 얼, 우리의 문화를 오늘의 우리와 다시 연결시키는 그 징검다리의 역할, 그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문화유산 회복재단이 바로 그 일을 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그리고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힘을 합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대전광역시 정무부시장 김택수입니다. 문화유산 회복재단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문화유산은 얼과 혼이 담겨있는 우리의 역사입니다. 일제강점기를 포함해 국권 침탈의 시기에 반출된 소중한 우리의 문화재를 기억하고 우리 품으로 돌아오도록 하는 일은 우리 역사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오늘 이 자리 문화유산 회복재단의 출범이 곧 우리 민족혼을 되찾는 역사의 시작이 되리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국회 사무총장 김경우입니다. 오늘 문화유산회복재단 출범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문화유산회복재단은 이번에 국회에 등록된 법적인 단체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문화유산이 밖으로 많이 유출됐는데 문화유산회복재단을 통해서 이 유출된 문화유산도 찾아내고 또 이걸 토대로 해서 우리의 얼을 되찾아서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됨과 단합된 정신을 길러가는 모토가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다시 한번 문화유산회복재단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